자, T1이 패배 후에 blue로 갔고 KT는 red로 갑니다.
또 얼마만큼 적중하느냐에 따라서 쉔의 모든 것이 바뀌기도 합니다.
자, 다주견인 포탑 앞에서 올가미가 두 명 모두 적중.
네. 오, 그렇습니다. 안 그랬으면 좀 딜교환 손해볼 뻔했는데, 오, 회복까지 써가면서, 야, 이거 와, 이거는 진짜 미쳤는데요?
여기도 heal 써주면서 펜리르를 결국 잡았어요.
어비스?
아니 또 한 번 올가미 적중.
와, 더블 kill인가요?
이즈리얼에게 double kill. 그런 것 같은데요.
나오는 것 같죠? 그렇죠. 아, 이게 갱키까지 연결이 되면은,
리플을 잡아냅니다. 전투의 위협까지 차지하고 있는 T1.
자, 근데 이거 shield도 있고 좀 죽을 것 같진 않죠. 지금 거리도 멀어지고요.
쉔은 이미 여기 와 있고요.
아, 페인터.
이즈리얼과 니코 오죠.
네, 페인터 나필이 맞네요. 자, 여기 한타구도 이 게임의 중요한 양상 지금 다 뭉치고 있고, 지금 사이온도 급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온이 궁이 있거든요.
자, 일단 오, 당겼는데 쉔인데요.
오, 강타로 또 먹었어요. 두 개째. 그리고 닷줄견인으로 쉔을 터뜨릴 수 있나요?
아, 쉔이 먼저 죽으면 안 돼요. 오, 살았나요? 도발로 살아갔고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피하면서 대량학살 강타, 그리고 만개가 노틸러스에게 플레이를 잡았고, 그 다음에 쉔궁 와서
아, 펜릴이 점멸 빠졌어요. 만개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앞라인은 누가 줬나요? 자, 쉔궁 대박인가요? 와, 이거 double kill.
double kill! 이러면 비에고 잡혔고
자, 그리고 시드도 위험해요. 이거 한타 대박인데요.
펜리르 마저 시드도 여기까지 triple kill.
아, 공간의 곡을 벗어나서 죽었습니다.
T1. 이제 정글까지 내줄 수밖에 없고 오드아이라도.
오, 와우, 리플.
근데 리플 오늘 컨디션이 그러게.
플레이 좋아요 요즘에. 자, 공간 왜곡으로 빨리 합류돼야 될 것 같고, 아리는 순간이동 있습니다.
자, 드래곤을 일단 공간의 곡으로 라이즈가 왔고, 이거 길목을 한번 막고 있거든요.
자, 순간이동 오고 있어요. 일단 먹었어요. 노틸러스 이상한데요?
자, 그러면 라이즈가 폭래가 떨어지긴 했는데
자, 그러면 시드 위험하고요. 자, 이렇게 그냥 끝나면은 T1 아카데미가 기분 좋아서, 이야, 의체쇼 나오나요?
닷줄견이 끌었고 대량학살 강타 연계. 자, 만개.
만개.
그러나 비에고 옷 갈아입었고요.
자, 비에고. 자, 소프트.
쫓아가요. 근데 매혹 맞으면 아, 결국 잡혔어요.
근데 kill이 안 나왔어요? 자, 그래도 앞라인,
대량학살 강타 또 맞았고 닷줄견인 오드아이를 잡았어요.
오드아이를, 이거 kill 양보했나요? 빨리 잡아야죠.
그 다음에 시드가 또 한번 대량학살 강타 에어본 띄우고,
자, 시드가 옆에서. 자, 페인터 나피리.
좀 더 KT가 웃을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러지 않았고요. 닷줄견인으로 자, 여기 페인터 쪽이거든요. 페인터 한 턴 버틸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나피리기 때문에 살아나가고요. 오, 시드 선수 kiting.
자, 그 다음에 이거 소프트 터졌어요.
이게 비에고가 가끔 저런 현상이 자주 나옵니다. 저러다가 혼자만 죽는 경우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거?
폭내 떨어졌는데 근데 나필이라서
자, 폭내까지 나피리 살아가나요? 역시 나피리. 이게 나피리다.
살아가요. 405 나필이 평타로 오드아이가 계속 뭐 최대한 mana 쥐어짜면서 밀어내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니시가 또 확실하지 않다 보니까 노틸러스가 이니시 거는 거 아니면 좀 애매해지거든요. 자, 걸어주나요? 이즈리얼 빠졌고요.
닷줄견이 살짝 빨려 들어갔고 만개가 떨어지는데 살짝 깊어요.
만개. 근데 일단 탱커 라인이고, 야, 이거 교환구도 1대1.
오히려 깊어요.
자, 사이온이 일단 단단하고요. 자, 비에고 변신.
네. 그런 다음에 페리르가 아래쪽에서 free deal.
자, 비에고 변신합니다.
이거 펜리르가 쓸어 담는데요.
으체쇼 비에고 서포트.
공간의 곡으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공간 왜곡으로 페인트까지.
페인터 쪽을 녹입니다.
잡아주네요.
KT
KT! 결론은 뭐냐면 사이온과 쉔이 맞부딪히고 있다가 쉔의 아 이거 점멸 없는데요.
시드를 노립니다.
이거 잘 노렸는데 이거는 살기가 좀 어려워 보여요.
이러면 시드 자, 최대한 피해보는데 여기까지.
아, 타워가 있어서 이건 아마 점멸도 있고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눈치채기 좀 어려운 상황.
예. 예.
여기서 낚시 플레이 만들어 보나요?
그러게요.
자, 상대방 모르거든요. 아, 걸렸어요.
매혹 맞았고 정화로 풀고요.
<laughs> 걸렸어요. 예, 정화로 풀고.
이거 혼령질주가 없거든요. 근데 자, 생궁 떨어지는데 드레이브 궁으로 긁었어요.
야, 쉔이 있어서 자, 와! 죽음의 소용돌이로 마무리하고, 자, 하지만 노틸러스도 위험하고요.
자, 뒤쪽 순간이동 떨어지는데요. 이거 만개를 페리르가 반응합니다.
자, 만개, 오, 잘 피했어요. 점멸로. 이러면 사이온이죠.
자, 올감에 맞았고 대량 강타 펠리르가 그 다음에 도발 일단 페인터가 살짝 빨아들였고
자, 시드랑, 자, 변신, 의체쇼 가나요? 도발로. 일단 나피리가 잘 피했어요. 자, 대량학살 강타 연계.
대량 학살강타 또 맞았어요. 이거 페리르 또 피업합니다.
아, 이건 이것도 좀 약간 KT 아카데미도 애매합니다, 지금.
피업하기라서. 예. 이거 다음 라인 오는데 어떤 판단하나요?
조심해야 되고요. 예, 이즈리얼 poking이 가능해요, 지금.
예. 더 해보나요?
일단 쉔을 믿고, 아니, 쉔이죠. 사이온을 믿고 하는 거죠.
자, 페리르 쪽.
대량학살 강타 W 빠졌고요.
펠리르가 이거 직총월금에 맞긴 했거든요.
이거 올가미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와, 이거 변신.
근데 오히려 페인터를 잡았고 오히려 나피리가 여기 있어요.
이게 오히려 KT한테 기회가 됩니다. 여기서 오비스 잡았고요.
오다이 하나 잡고
그래도 교환. 오비스 근데 혼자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나 서포터인데.
이거는 잡히겠는데요? 잡히겠는데요? 이거 페인터에게 한 입, 페인터에게 한 입.
야, 빨리 때려. 나 사이온이야.
여기까지. 다출견인.
이거 네, 무리 떼들한테 맞았죠 지금.
자, 플레저. 오, 예, 아파요. 예, 많이 아파요. 자, 폭래 떨어지면서 만개가 빠졌고 만개 빠지면 오히려 펜리르가 편해지거든요.
네, 강아지 양양들한테. 근데 이거 좋지 않아. 이거 좋지 않아요. 이거 비에고 변신각이라서 좋은 구도가 아닙니다.
예. 자, 니코로 공간의 곡으로 어디 넘어가나요?
자, 그리고 공간 해독이 너무 짧았죠?
예.
네, 원래 사거리도 짧지만 너무 짧게 썼고요.
자, 소프트가 야노스 쪽을 추격을 합니다.
자, 끝까지 가면은 타워가 없기 때문에 잡을 수는 있습니다. 자, 스턴 걸었고요.
자, 스턴 맞췄고
자, 이러면 좀 살더라도 좀, 오, 나름 마법공학 정거장을 잘 이용했네요.
점멸 역주행. 예.
키포인트 그런 매치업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펠 정화 돌았고 이제 좀 있으면 점멸 돌거든요. 이 턴만 어떻게 잘 버티면 또 펜리를 잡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네요. 그쵸. bottom에서 정화 쓰고 점멸 쓰고 멋진 모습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연출이 될 수 있고.
예. 정조준 일격 긁어도 안 아파요.
아, 이거는 네, 사실상으로 스틸하면 대박이었는데 하긴 좀 튕겼어요.
드래곤. 예. 페인터가 못 넘어갔어요.
아, 이게 드래븐이 비켜서라로 튕긴 것처럼 보였거든요.
예. 네네네.
와, 이러면 1+1이죠.
아타칸.
아니, KT 결승전 이거 경기력이 왜 이렇죠?
너무 잘하는데요?
네, 미쳤습니다. 경기력. 와, 초반에 3대0이 거의 터졌었는데 이걸 역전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자, 플레저가 맞아도 일단은 버텼고, 자, 아타칸은 주고 싶지 않은데, 자, 들어옵니다. 만개가.
만개.
자, 페니르 쪽 아타칸 KT가 챙겼고요.
자, 일단 비에고가 먹었고요.
그런 다음에 한타로 전환.
앞전면 펜리르.
펜리르가 넘어갔어요.
자, 쉔 도발.
정화. 자, 펜리르가 일단 잡혔고, 그럼 이제 딜은 소프트가
펜리르 죽었어요. <laughs> 펜리르 약간 무리했고요. 야, 그래도 한타만 이기면 된다라는 마인드겠죠?
어떻게 진짜일지 아래쪽
자, 여기서 자, 한 명만 잡으면, 한 명만 잡으면 도발.
넘어가요. 공간의 곡 뒤쪽 이런.
게임 이상한데요. 잠시만요. 비에고 터졌고요.
그러게 이거 비에고 잡혔고,
그래도 뭐 한타는 KT 아카데미가 이긴 했는데 나피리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리플이 지금 야누스를 지금 휘찬도 아직은 살아있거든요.
빨리 해야 돼요. 네.
휘찬 아직 살아있어요.
잠시만요.
그러면서 이거 리플을 드리블 됐고
지금 바론이 지금 아직 안 나오는 시간대가 좀 아쉽겠는데요. T1 아카데미 이거 잡혔어요.
이러면 KT가 턴이 너무 꼬이는데요.
네.
아무리 탱커라도 충분히 상대도 뭐 잘라먹거나 상대가 앞으로 아까처럼 쏠렸을 때는 받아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드레이븐이 지금 오브젝트 그 스펠이 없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예. 자, 그래서 펜리르 쪽 일단 플레저가 모든 걸 다 막아주긴 하는데, 자, 만개 플레저마저 전사.
자, 일단 펜리르가 무빙은 좋은데 만개 터졌어요. 결국에 메이킹을 만들어내는 T1.
이거 바론으로 가나요?
와우, T1 아카데미. 이게 지금 사이드 운영을 할 때 미드에서 물리면 절대 안 되는데 너무 쉽게 각을 줬죠 지금.
예.
오, 그래도 제어하도록 확인해 줍니다.
예. 자, 이러면 어비스가 좀 많이 돌아가야 되고요. 오, 시드 매호.
그런데 또 앞에 가기엔 좀 니코가 부담스럽거든요.
그렇죠. 자, 이거 용 이제 3000 밑으로.
자, 먼저 들어가면서 와, 일단 영혼은 먹었고요.
지금 휘찬이 일단은 용어는 뺏었어요.
자, 한타 싸움 봐야 되고.
KT 그 다음에 만개.
자, 위쪽에 펜리르 딜.
자, 펠리르가 편하게 때리는데요.
와, 펜리르가 딜했고요.
펠리르가 하나 잡아냅니다.
야, 이러면 펜리르 프리 딜이에요. KT 아카데미 돌진합니다.
세 명 전사. 그리고
아, 오드아이 전멸로 마무리까지.
오다이가 최대 때리는데 여기까지고요. 휘찬은 순간이동으로 비상탈출. bottom 라인 여기까지 와 있었네요.
오, 언제 여기까지 왔죠?
야,
이게 공간 왜곡으로 다 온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요. 아까 억제 밀어놨었잖아요.
와, 그렇네요. KT 아카데미 이걸 한 번에 끝내버리나요?
아니, 선수들의 그 맵 리딩과 이해도가 KT 선수들이 날이 섰는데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집중력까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 하루 종일.
바로 미니언이긴 한데 없어요. 넥서스만 남았어요.
예, 그리고 비에고와 드레이븐도 오고 있고.
시드 대포.
자, 여기서 pentakill을 해야 됩니다. 자, 휘찬 pentakill 해야 돼요.
근데 이게 하나 둘 나와요?
휘찬.
하나 둘 나와요?
잠시만요.
이러면 각개격파.
잠시만요.
이거 물러납니다.
게임이 이상해지는데요?
물러납니다. 물러납니다.
아, 게임 이상해요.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살아갈 수 있나요? 일단 플레저 잡혔고 리플이 일단 최대한 넥서스를 많이 깨부십니다.
잠시만요. 게임이 안 끝나는데요? 자, 잠시만. 자.
자, 휘찬, 예.
자, 아리의 매혹. 궁극기 빠졌어요, 아리.
오, 이러면 폭력까지 일단은 예 한번 버티긴 했는데 그 다음에 위쪽에서 리플이 옵니다.
일단은 초시계. 자, 좀 더 지켜봐야 되고요. 자, 사이온 멈출 수 없는 맹공. 와, 대박 터졌어요.
꽉! 대형 사고!
아니, 이지렬이 맞아주는 게 나았나요, 이거? 계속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펜리르가 하나 더 잡아냈고 이제는 공간의 곡으로 게임 끝내러 triple kill!
계속 들어가요. 자, 공간 왜곡으로 이미 쌍둥이도 없는 시점.
펜리르 quadra kill!
Quadra kill 에이스까지.
억제기 나왔고요. 넥서스만 이렇게 남았습니다. 한타의 KT, 속도의 KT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GG.